이삭반 하윤아, 안녕! 오늘 본문에서 모세는 십계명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던 이야기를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고 있는 이야기예요. 십계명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것이에요. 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사랑을 무엇으로 우리가 표현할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행하는 것으로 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바라시는 사랑은 하나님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 사람에게까지 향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변의 약자, 어려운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고 걱정하고 긍휼히 여길 줄 알아야 해요. 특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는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않는다 하시는데 이 말의 뜻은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신다는 뜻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도 그 누구도 차별하지 않고 모두 사랑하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우리 모두 파이팅! 후!